칠월 띠별 운세 총정리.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. 쥐띠 귀인이 돈과 사랑을 함께 데려옵니다. 소띠 조용히 금전운이 오르고 인연도 깊어집니다. 호랑이띠 과감한 선택이 복을 엽니다. 토끼띠 지출 줄이고 감정은 새롭게 열립니다. 용띠 돈 흐름 좋고 사랑은 함께할 때 복됩니다. 뱀띠 지켜야 할 시기 말 한마디가 운을 바꿉니다. 말띠 변화의 기운 곁에 있는 사람에게 잘하세요. 양띠 귀인은 가까이 애정운도 천천히 상승합니다. 원숭이띠 안전이 우선 감정 기복은 주의하세요. 닭띠 대화 속에 복이 숨어 있습니다. 개띠 옆 사람에게 따뜻한 말이 복을 부릅니다. 돼지띠 작은 돈이 시작, 새 인연의 눈을 떠보세요. 복은 흐름을 아는 자에게 먼저 도착합니다. 댓글에 본인 띠 잊지 마세요.